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신약 141면에 있습니다. 설교의 제목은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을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한 번 더 읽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다시 한번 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하십시다. 잘 오셨습니다. 네. 우리를 위해 오신 주님, 또 우리는 주님 앞에 오늘 함께 이렇게 모였습니다. 우리를 위해 오신 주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참 12월에는 이렇게 성탄절로 모이고 또 한 주가 지나면 또 송구영신 예배로 이렇게 온 식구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또 은혜를 누리는 달입니다. 앞서서 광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수요일 저녁 11시에는 송구영신 예배가 있고 마침 그날이 수요일이어서 또 수요 예배로 모이지 않고 11시에 모이겠습니다. 꼭 기억하셔서 조금 일찍 오셔도 괜찮긴 하지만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되니까 그렇게 길게 기다리지 마시고 저녁 예배로 모이지 않고 저녁 11시 예배로 모인다는 걸 기억하셔서 7시가 아니라 11시 꼭 기억하셔서 11시 온 가족이 함께 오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 그 은혜에 감격하여서 우리가 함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복된 예배의 시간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 한 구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장 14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할렐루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오셨습니까? 세 가지의 모습으로 오셨는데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 가지의 모습. 첫째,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은 영광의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둘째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은 은혜의 예수님이십니다. 셋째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은 진리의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첫 번째는 영광의 예수님, 두 번째는 은혜의 예수님, 세 번째는 진리의 예수님으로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말씀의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예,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은 첫 번째 어떤 모습입니까? 영광의 예수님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 안에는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 여전히 있었습니다. 헬라어로는 독사라는 말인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찬 모습, 충만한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영광이란 말이 하지만 막상 언어로 표현하려고 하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영광이란 말은 요즘 말로 조금 알아듣기 쉽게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자녀들에게도 설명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다른 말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최고십니다. 예수님은 최고이십니다. 라는 겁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알려주십시다. 예수님이 최고이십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영광의 예수님은 최고의 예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오셨습니까? 은혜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귀한 사랑을 주셨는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사랑을 주셨고 그 최고의 사랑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은혜로 주셨다라는 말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건데요. 값없이 주셨다라는 겁니다. 좋으시죠? <laughs> 조금 더 가볍게 표현하겠습니다. 공짜로 주셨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예, 공짜로 드니까. 최고의 사랑을 그런데 값없이 우리는 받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의 하나님, 은혜의 예수님이란 사실입니다. 그 영광 가운데 은혜가 있었습니다. 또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 영광 가운데 은혜만 있을 뿐만 아니라 진리가 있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진리의 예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진리가 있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진리가 있었다는 것은 그 최고의 사랑을, 그 값없이 주신 사랑이 변함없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는데 변함없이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이 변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랑은 변하는 겁니까? <laughs> 예전에 광고 중에 사랑은 변한다라고 말하고 있더라고요. 인간의 사랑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변하는 그것에 우리가 목숨을 걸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은 변함없는 사랑, 신실한 사랑이기에 우리가 그 사랑을 위해서 그 사랑에 감격하다 보면 그 사랑을 주신 예수님께 우리의 목숨, 우리의 일생을, 우리의 전 일생을 예수님께 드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영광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이 땅 가운데 은혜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이 땅 가운데 진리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성도님들 여쭙겠습니다. 왜 오셨을까요? 왜 영광의 모습으로 오시고, 왜 은혜의 모습으로 오시고, 왜 진리의 모습으로 오셔서 이 빨간 날에 주님 앞에 모여서 이렇게 예배하게 하셨을까요? 라고 생각하는 분은 아무도 안 계시죠. 그런데 우리는 궁금합니다. 왜 주님은 마침 영광의 모습으로, 왜 은혜의 모습으로, 왜 진리의 모습으로 오셔야만 했을까요? 예, 우리 옆 사람에게 알려주십시다. 바로 당신 때문입니다. 한번 알려줄까요? 예, 모르는 사람에게 말씀하신 게 조금 민망하시죠? 바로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바로 나 때문입니다. 바로 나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 때문에 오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은혜가 필요하거든요. 내가 진리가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말로 하다 보니까 알아듣지를 못해서 직접 예수님께서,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진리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은혜와 진리가 필요하기에 우리 주님은 오셨습니다. 은혜가 없으면 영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 은혜를 주셔서 영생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 진리가 없으면 오늘도 갈팡질팡하고 헛된 것에 소망을 두고 내일이면 폭락하게 되는, 내일이면 망하게 되는, 하지만 오늘 그 신기루와 같은 것에 내 목숨을 던져서 살다가 또 절망하며 나락으로 떨어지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여전히 변함없는 사랑, 변함없는 신실하신 모습으로 사랑을 주시는 예수님께 온 일생을 드리며 살아가는 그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그 복 누리는 삶을 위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예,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을 소망으로 삼는 삶은 얼마나 안타까운 삶입니까? 두렵고 어렵고 아프고 슬프고 외롭고 아무 쓸데없는 그런 것들에, 하지만 그것이 그것밖에 없다라고, 그거 아니면 안 된다라고, 그것밖에 보이지 않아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 주님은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영광의 모습으로, 은혜의 모습으로, 진리의 모습으로 오신 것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이 땅 가운데 오실 때 누구에게 오셨습니까? 한밤중에 있는 목자들에게 오셨어요. 헤롯 대왕 앞에 나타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누구 앞으로 오셨습니까? 예, 천사들이 말합니다. 헤롯 대왕에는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님이 나심을 먼저 그 밤중에 양을 쳐야 하는 목자들에게 오셨어요. 밤중에 양을 치는 것은 그렇게 목가적으로 아름다운 일이 아닙니다. 사막에서 밤을 맞이해 보셨습니까? 예, 그 부는 바람이 내 뺨을 스칠 때 상처가 난다고 합니다. 그때의 그 기온은 아침에 한낮의 기온하고 정반대로 온몸을 그 뼛속을 파고드는 그 추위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 땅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는 목자들에게 영광과 은혜와 진리의 예수님이 오셨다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동일하게 2025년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오셨지만 사실 참 많이 힘드셨죠. 앞이 보이지 않으셔서 때론 눈물 보이실 때가 참 많으셨죠. 힘드셨죠. 기운이 없으셨죠. 하지만 하나님 앞에 나오면 은혜를 받을 줄 알고 진리의 말씀이 나를 붙잡아 주실 줄 알고 최선을 다해서 예배하셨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렇게 하실 때마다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영광과 은혜와 진리로 날마다 힘을 얻으시고 날마다 능력을 경험하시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나의 거룩함을 지키는, 세상에 물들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물들어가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받았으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은혜를 받은 우리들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그저 우리는 그 사랑을 받기만 하면 됩니다. 다른 거 해야 될 게 없어요. 그 은혜의 사랑을 받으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마음에 같아요. 지금 빨리 찬양하고 싶으시죠? <laughs> 아, 맞습니다. 지금 연합찬양대의 마음과 같습니다. 빨리 칸타타 해야 되는데, 마무리해야 되는데. <laughs> 맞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그 긴 시간 동안 우리 이경철 목사님을 비롯한 우리 모든 대원들 한 분 한 분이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오늘 마음을 합하여서 하나님께 찬송을 드릴 것입니다. 이 연합찬양대의 찬양은 연합찬양대의 찬양만이 아니라 우리 의정부 제일교회 모든 성도들, 예수님의 영광과 은혜와 진리를 경험한 은혜에 감격한 우리 모두의 마음을 담은 찬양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최고십니다. 나는 최고의 하나님을 섬깁니다. 값없이 받은 그 사랑에 감격하여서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삶의 현장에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우리 가자로 장님 말씀하셨듯이 기도하셨듯이 그 외교의 분야 전방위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나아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이 최고시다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찬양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의 마땅한 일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고자 할 때 나는 두렵고 나는 할 수 없을 것 같지만 그렇게 결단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평생, 오늘 하루만이 성탄의 기쁨이 가득한 것이 아니라 성탄의 기쁨으로 가득한 우리의 또 내년 한 해가 아니 평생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